화성을 테라포밍하여 지구인의 후 생활터전을 만들려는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화성은 현재 우주 탐사에 주목을 받고 있는 행성 중 하나로 그 표면은 극단적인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화성을 테라포밍한다면 이곳에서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구 외 행성에서의 삶을 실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릴 것입니다. 다양한 기술과 연구가 화성 테라포밍 프로젝트에 기여하고 있으며 이는 인류의 먼 미래를 위한 중요한 시도입니다. 화성 테라포밍은 새로운 지구와 같은 환경을 조성하여 우주여행과 삶의 가능성을 확장시킬 것입니다. 화성 테라포밍 연구는 인류의 우주 정복에 대한 열망과 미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중요한 한 걸음입니다. 화성의 지형을 변화시켜 지구와 유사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은 기술적인 도전이 많겠지만 이를 통해 지구인의 후생활 터전을 만들어내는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화성 테라포밍 프로젝트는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의 노력과 협력을 통해 진행되고 있으며 미래 세대들이 우주여행과 이민이 가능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화성은 우리에게 끝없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으며 우주 공간을 통해 인류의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될 것. 화성을 테라포밍하여 지구인의 후 생활 터전을 만들려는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화성의 토양을 수정하고 대기를 조절하여 적절한 온도와 기후를 조성하는 기술적인 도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을 확보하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핵심 과제입니다. 또한 화성에서의 농업과 자원 채취를 위한 방안도 연구되고 있어요. 이러한 노력을 통해 화성은 새로운 곳으로 거듭나고 지구와 유사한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화성 테라포밍은 우주 개척의 큰 도약으로 이어질 것이며 우리의 우주 탐사와 인류의 미래에 새로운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화성을 테라포밍하여 지구인의 후생활 터전을 만들려는 연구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이 비전적인 프로젝트는 화성의 토양을 수정하고 대기를 조절하는 기술적인 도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적절한 온도와 기후를 조성하고 물을 확보하여 생명이 유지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화성에서의 농업과 자원 채취를 위한 방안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화성 테라포밍은 지구와 유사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 우주 개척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갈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의 노력과 협력을 통해 계속 발전하며 미래 세대 화성 테라포밍 연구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화성의 토양을 수정하고 대기를 변화시켜 지구와 유사한 환경을 조성하는 기술적인 도전이 진행 중이며, 이를 통해 미래에는 화성에서도 생명이 유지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화성 테라포밍 프로젝트는 우주 개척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며 지구 외 행성에서의 인류의 삶을 실현시킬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의 협력과 연구를 바탕으로 화성 테라포밍은 미래 세대에게 새로운 우주 여행과 이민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함께 더 나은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앞으로도 더욱 연구 발전을 해 나아가야 합니다.